흘러내리는 은혜로 일하다. 레위기 8장 12절 말씀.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광야의 아침 모세는 기름병의 마개를 엽니다. 황금빛 관유 기름이 흘러내려 아론의 정수리를 적시고 이마와 뺨을 타고 내려와 옷깃으로 번져갑니다. 레위기 8장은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씻김과 옷 입힘, 기름 부음, 그리고 귀와 손과 발에 피를 바름으로 거룩을 표시합니다. 거룩은 도덕적 완벽이 아니라 방향성의 구별입니다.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람으로 구별하는 일입니다. 기름 부음은 정체성의 재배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성취로 자격을 증명하려는 완벽주의에서 관계로 부르심을 확인하는 소명으로 이동하는 것이지요. 기름은 향기를 남기고 마찰을 줄입니다. 하나님은 기름 부으심과 함께 아론의 오른쪽 귓불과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에 피를 바르게 하셨습니다. 기름과 피가 아론을 정결하게 감싸는 순간입니다. 귀는 들음을, 손은 행위를, 발은 걸음을 가리킵니다. 제사장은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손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걸어가는 삶의 리듬까지 함께 성별될 때 비로소 부름받은 자로 세워집니다. 우리의 삶에도 기름 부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해야 하는 일과 할 수 있는 일 사이의 간극, 타인의 기대와 나의 리듬 사이의 충돌, 오래된 수치의 그림자들이 있습니다. 기름 부음은 이 마찰 지점에서 분명한 경계를 만들어줍니다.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흘러내리는 은혜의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기름의 흔적은 우리가 왕같은 제사장으로 지나간 자리마다 평안이 남겨지고 관계의 마찰이 줄어들고 주저함 사이로 용기 있는 길이 열립니다. 우리의 머리에서 흘러내리는 성령의 기름으로 방황이 멈추고 소명자의 길을 걸어가게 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소명은 무거운 멍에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소명은 큰 무대보다 삶의 소소한 일상에서 가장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흘러내리는 은혜는 우리의 부족을 덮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할 수 있는 지혜를 줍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머리 위에 관유를 부으시어 왜곡된 자의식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누구의 것인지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변의 시끄러운 소리보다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먼저 듣게 하옵소서. 과장되지 않은 행동으로 정직하게 일하게 하시고 조급하지 않은 평안함으로 주신 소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완벽의 굴레에서 해방되어 소명의 향기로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삶의 모든 부분에 성령의 기름이 흘러내리고 있나요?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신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며 주저하고 있다면 이미 부어주신 은혜를 믿고 거룩한 하루를 열어갑시다.